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오늘은 불고기 소스예요. 소스만 만들어 놓으면 언제든지 즉석에서 편하게 만들 수 있는 불고기 소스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맛나게 응용해 보세요. 소 불고기에 들어가는 부재료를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쪽파를 갖다가 반을 갈라 갖고 먹기 좋은 크기로 5cm 간격으로 자를 건데요. 나중에 양념 재서 불고기하고 쪽파하고 같이 드셔보시면 쪽파를 더 넣고 싶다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 향과 불고기와 정말 궁합이 잘 맞습니다. 오늘 영상은 평소와 달리 좀 보기가 좀 불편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옆으로 누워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 편하겠죠? 현재 보시고 있는 고기는 호주산 소불고기용이에요. 냉동 제품인데 해동을 하고 나서 같이 양념에다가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불고기는 한 300g 정도만 사용하는데 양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일단 양념만 만들어 두시면 딱 적당한 계량만 하시면 언제든지 쉽게 버무릴 수 있는 양념을 만드는 거니까요. 고기는 나중에 비축하셨다가 조금씩 조금씩 버무려서 불고기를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사과하고 양파하고 파인애플을 강판에다 갈 거예요. 다른 이유는 없어요. 믹서기에다가 돌리셔도 되는데 나중에 믹서기에다가 갈고 나면 그 안에 있는 내용물까지 싹 긁어내서 담는 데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강판에다가 이렇게 조금씩만 갈아서 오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양념을 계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미표 이온 고백당이에요. 누가 또 이혼이라고 할까봐 정확하게 얘기해 드렸습니다. 강판에 갈은 간 사과예요. 30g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색깔이 처음보다는 갈변이 돼갖고 색깔이 좀 진하게 나왔어요. 강판에 갈은 양파예요. 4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흐물흐물 해갖고 좀 갈기 어려웠어요. 파인애플을 10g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로 밑에 있는 이온 고백당하고 갈은 야채랑 과일을 같이 잘 혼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마늘이에요. 10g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롯데표 미림입니다. 미림은 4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양념이 간마늘이 좀 남아갖고 섞어서 넣었어요. 생강 분말가루예요. 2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생강 분말가루가 없으신 분들은 간생강을 넣어주시는데 6g 정도만 대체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업소용 레시피를 소량으로 계량해서 이렇게 작게 만든다는 것도 쉽지는 않아요. 근데 가정집에서도 손쉽게 만들 수 있게끔 만든 거니까 맛나게 응용해 보시고요. 조미료가에 민감하신 분들은 과감하게 빼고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백설표 갈색 설탕이에요. 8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는데 업소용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단맛이 조금 강한 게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싫으신 분들은 설탕을 조금만 줄여서 가감하시면 되겠습니다. 설탕을 너무 줄여서 넣으시면 또 짠맛만 확 살아나니까 적당하게 줄이세요.
설탕을 잘 녹여주셨으면요. 자, 부천표 몽고 진간장을 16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맛연사가 보고 있는 컵은 200ml짜리 한 컵짜리인데요. 자, 종이컵도 180g짜리가 있고 200g짜리 종이 크기 사이즈가 좀 달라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200g짜리 종이컵이나 아니면 이런 투명한 컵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확실한 방법은 맛연사의 요리는 그램수로 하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그래야지 일정하고 여러분들과 같은 맛으로 즐길 수가 있습니다. 야, 이거 핵심 포인트인데 이거 아무 데서나 팔지 않는데, 자, 우리 동네 방앗간 참기름, 자, 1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동네 방앗간은 비밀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 영상 보면서 항상 즐겁고 재밌게 해드리고 싶은데 음식을 만드는 사람으로서 말을 갖다가 좀 재밌게 한다는 자체가 솔직하게 쉽진 않아요. 제가 개그맨도 아니고 그래도 최선을 노력을 하니까 어색해도 조금 이쁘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말이 많아서 오늘 양념을 빼먹을 뻔했네요. 자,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그러면 오늘 불고기 소스 양념장이 맛있어집니다. 맛은 두말하면 잔소리고요.
Very good.
오늘 불고기 소스 같은 경우는 만 하루 정도 냉장고에다가 24시간 숙성해갖고 설탕이 완전히 녹아서 배합이 되게끔 하신 다음에 쓰는 게 좋고요. 양념장을 쓰실 때는 위아래로 잘 섞어갖고 잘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불고기의 양념이 촉촉하게 적실 정도만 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손에다가 양말을 껴주세요. 아, 양말이 아니죠. 자, 비닐 장갑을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물조물, 자, 고기가 다 흐트러지지 않게끔 조물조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조물조물해서 불고기에 간이 다 배었으면요. 아까 썰어둔 쪽파를 올리고, 자, 다시 한번, 자, 고루 버무리신 다음에 한 두세 시간 있다가 냉장고에다가 두셨다가, 팬에다가 맛있게 익혀 드시면 되겠습니다. 남아있는 소스 같은 경우는 밀폐용기에다가 잘 보관하셨다가 냉장고에다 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기간은 한 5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아요.
오늘 만드는 방법 잘 영상 습득하셨다가 만드셨으면 해요. 나중에 중간에 설명 다 빼먹고 나중에 양념 비율 잘못하셔갖고 또 짤 수가 있으니까요. 잘 습득하시길 바라고요. 지금 소고기가 좀 빨개 보여서 그렇지 나중에 볶고 하면 약간 허옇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업장이나 가정집에서는 노두유 같은 거나 아니면 카라멜 색소를 조금만 첨가하셔갖고 나중에 같이 양념에다 넣어서 드시면 나중에 볶았을 때도 색감이 보기 좋은 색감, 식욕을 불러주는 그런 색감을 연출할 수가 있으니까 응용하셨으면 합니다. 소 불고기 맛을 조금 더 업해주는 자, 깨예요. 자, 깨를 그냥 통깨를 넣지 마시고요. 이렇게 갈아갖고 6g 정도만 넣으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맛연사는 지금 강불로 조리하고 있고요. 요래요래 잘 볶아서 맛있게 드시면 되는데, 다음에는 아마 무생채 같이 불고기랑 같이 먹어도 정말 매콤하면서도 같이 곁들여서 먹을 수 있는 자, 무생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Very good.
맛있는 불고기가 이제 다 익어갑니다. 자, 오늘 옆으로 누워서 보시느냐고 오늘 고생들 많으셨고요. 맛나게 응용하셔갖고 오늘 가족분들과 즐거운 식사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가족분들하고 먹어도 맛있지만 애인하고 더 먹으면 더 꿀맛이고요. 자, 애인 없으신 분들은 혼술을 해야 되겠죠. 맛연사랑 같이 혼술합시다. 자, 이제 다 됐으니까 왼쪽 주머니에서 10,000원짜리 한 장을 꺼내 주시고요. 오른쪽 주머니에서 자, 5,000원짜리 한 장 올려주시고 뒷주머니에서 100,000원짜리 한 장 올려서 자, 맛있게 불고기를 싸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레시피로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것이야.